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갈릴리에 오셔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배를 버린 게 아니라 그물을 버려두고 갔다는 겁니다. 결국엔 이 두 사람은 그물은 버렸지만 배는 안 버렸기 때문에 수시로 자기 배로 도망가서 물고기 잡는 장면들을 연출을 합니다. 우리가 복음서에서 각각 흩어져 있는 정보들 중에 하나가 시몬과 안드레를 언제 불렀냐, 또 몇 번 불렀냐, 서로 다른 시각으로 여러 가지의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종합해보면 시몬과 안드레, 즉 베드로와 안드레는 가장 첫 번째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예수님의 제자로 배를 갈아탄 사건입니다. 고무신을 바꾸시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 의하면은 요한의 말을 듣고 요한이 말을 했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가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사십이 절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벌써 여기서 게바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먼저 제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오늘 본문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는 바닷가에서 시몬과 안드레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미, 이미 세례받은, 세례받고 그리고 갈릴리로 가기 전에 이 사람들은 제자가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가복음에는 어쩐 일인지 이 사람들이 가-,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볼 때마다 참으로 의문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하자 곧바로 그물을 버려두고 따라갔을까? 이게 가능한 일일까? 전이해 혹은 먼저 만났던 경험이 없이는 이건 불가능할 것이다라는 의문을 가졌는데 결국에는 먼저 제자가 되었고 그리고 무슨 이유에서인지 갈릴리 바닷가로 도망가서 물고기를 또 잡고 있었던 겁니다.
이 사건을 요한복음 육 장 육십칠 절, 육십팔 절에서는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칠십 인의 제자가 다 떠나간 다음에 예수님 물어보는 장면입니다. 육십팔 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칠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굉장히 큰 명절이죠. 삼 절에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사 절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제자들이 지금 옆에 하나도 없더라는 얘기입니다. 전부 다 예루살렘 올라가 있습니다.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과 그 형제들만이 갈릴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그 전장, 불과 몇 절 앞에, 앞에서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영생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영생이시고 그 말씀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했는데 바로 그 다음 장에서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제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또 누가복음에는 제자를 부르는 장면이 다른 형태로 나옵니다. 배에서 부르는 거죠. 오 장 이 절부터 그 장면이 나옵니다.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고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했는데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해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우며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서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슨 장면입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까지 쫓아갔습니다. 이게 지금 세 번째입니다. 제일 첫 번째 예수님의 제자가 됐던 건 요한의 제자, 요한이 말에 의해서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무슨 이유에서인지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또 다시 부르셨습니다. 이번에는 바다 한가운데서 부르시는 겁니다. 그리고 바다 한가운데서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근데 시몬이 이 말씀을 듣고 깊은 데 와서 물고기를 잡았는데 엄청 많이 잡힌 겁니다. 그 엄청 많이 잡힌 물고기를 보고 배가 거의 잠기게 될 정도의 그 어획량을 보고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무슨 장면입니까? 가장 최종본은 죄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회개하는 장면 아닙니까? 여기서 지금 베드로가 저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은 고백하는 장면을 또 한번 보여주지요. 십오 장에서 예수님을 따라갔다가 닭일 세 번 울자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회개합니다. 베드로는 여러 번 회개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장면이 베드로가 회개하는 장면입니다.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 그 죄인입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서는 나를 따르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해서 그물을 버려두고 갔지만 여기서는 주님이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십일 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릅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서는 그물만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여기서는 모든 것을 버리고 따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아무것도 버리지 않고 따랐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서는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게 바로 순서 아닙니까? 그리고 이 마지막 순서는 회개입니다. 회개하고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왜 베드로는 예수님을 떠나 도망갔을까요? 그 이유는 나중에 마가복음 공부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예수님이 왜 그렇게 많이 찾아가셨냐? 생각해 보십시오. 선생님이 제자를 찾아가는 겁니다. 선생님이 제자를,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찾아가는 겁니다. 사랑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아들 탕자가 돌아올 때까지 아버지는 기다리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은 탕자인 아들과 같은 자기를 버리고 도망간 이 제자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무슨 장면입니까? 아흔아홉 마리의 양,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 그 비유 아닙니까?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찾아다니는 장면입니다.
제일 처음에는 스승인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갔지만 무슨 이유에선지 도망갔고, 도망간 제자를 바닷가로 찾아갔고, 도망간 제자를 바다 한가운데까지 쫓아갔습니다. 이걸로 끝이 난 게 아닙니다. 잘 보십시오. 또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서 베드로가 도망갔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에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물고기 잡으러 갔습니다. 근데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못 잡았습니다. 무엇으로? 다 버려뒀던 배, 그물 다 챙겨서 버렸다라는 말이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뻥입니다. 다 버려두고 쫓으니라 했는데 실제로 버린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까지 쫓아가셨습니다. 사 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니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인데 예수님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자기 확신, 자기 관념, 죽은 사람은 도저히 살아날 수 없다는 자기 확신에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디서 많이 듣던 말씀으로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동일한 장면입니다. 누가복음과 물 깊은 데로 던져라. 오른편에 던져라. 물고기가 많아서 잡을 수가 없었, 물, 그물을 다 끌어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이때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가 많이 잡아서 그물을 들 수 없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이신 것을 알아보고 그냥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예수님하고 쫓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회개를 두 번씩이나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또 도망가서 또 도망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끝까지 쫓아오셨습니다. 이 장면은 무슨 장면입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아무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말을 지금 이 장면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망간 제자 또 불러러 가고 도망간 제자 또 불러러 가고 도망간 제자 또 불러러 가고 회개했는데도 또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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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한 제자, 다시는 죄를 안 짓겠다고 싹싹 빌은 그 사람이 또 다시 죄를 짓고 또 회개하는 그 장면, 그 장면을 연출한 그 제자, 및 사람이라면은 벌써 배신자, 넌 나쁜 놈이야 하고 버렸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쫓아가십니다. 끝까지 쫓아가시는 그 이유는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으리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안 끊으시면 안 끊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끊어, 끊어도 주님이 안 끊고 붙잡으면 끝까지 붙잡는다는 얘기입니다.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물고기와 떡을 준비하십니다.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물고기와 떡을 먹여주십니다. 그 떡을 받아먹는 베드로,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마음이 편하게 아 배부르다 이렇게 먹었었겠습니까? 도저히 그렇게 먹을 수가 없습니다. 먹긴 먹어도 이게 목으로 넘어가는지 이게 배로 들어가는 건지 그저 죄스럽고 미안하고 그동안 회개도 했지만 그 회개가 다 소용없음을 안 이 베드로, 그냥 주님이 알아서 하시기를, 주님이 처분해 주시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기의 노력, 자기의 열심, 자기의 결단 다 무너지고 소용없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에 주님이 또 오셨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율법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종교 열심히 예배 드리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진실로 나를 들여다보면 늘 무너지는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않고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와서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떡과 고기를 먹여주셨습니다. 고기, 예수님 살 같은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여주시고 떡, 예수님의 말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진짜의 참떡, 하나님의 말씀을 먹여주셨습니다. 그 말씀과 떡을 먹여주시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습니다. 베드로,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그전에는 세상 사람들이 다 버릴지라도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우리가 뉘게 가리니까 절대로 주님 떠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했던, 자신있게 당당하게 얘기를 했던 그 베드로, 아무 말씀 못하고 그냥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의 사랑 앞에 결국엔 무릎 꿇고 그리고 주님이 가시는 그 길 따라서 갔습니다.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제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가십니다. 그 어떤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배신하는 자리였어도, 물고기 잡는 세상 살이였어도 주님이 찾아가서 물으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할 말이 있어도 할 말이 없어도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그때 주님이 물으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는 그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주님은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 당신의 제자들은 결코 놓치질 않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